캠핀스키 호텔. 오, 진짜 크다.
음.
오, 역시 여러 어, 유튜브 채널에서 왔었던 거와 같이 아주 웅장하구만.
어.
여기 한번, 와, 진짜 크다. 엄청 커, 엄청 커. 와우. 으리으리하구만. 어? 으리으리해. 어. <laughs> 야, 로비 가는데도 <laughs> 오래 걸려. 어.
여기 좀 직원들도 많아.
어, 확실히. 와. 무슨 박, 무슨 박물관 같아, 진짜. 어. 호텔이 아닌데? 어.
How are you today? Good?
Very good, very good.
Oh, good. Uh, excuse me. Uh, uh, you get the luggage tag at the front? Yeah.
Yeah, I got it.
Can I have it? Yeah, thank you.
어, 네, 해줄 거야. 어.
Alright, because our receptionist uh we still we still another
으리으리합니다. 으리으리해.
안내주는.
어, 방, 방까지 에스코트 해준대.
기대되는데?
어.
룸도 업그레이드 너무 좋은데?
<laughs>
바다 view. 바다 view.
바다뷰네, 진짜.
So I look in your direction, but you pay me no attention, do you? I know you don't listen to me, 'cause you say you see straight through me, don't you?
음, 카페도 있네.
But on and on, from the moment I wake to the moment I sleep, I'll be there by your side.
우리 거기 레스토랑 물어봐주면 안 돼?
응?
거기.
어디냐고?
어, 아니, 아니, 바다 레스토랑. 거기 몇 시까지?
아, 일곱 시부터. 와,
어마어마하네.
I think this is like the biggest hotel that I have ever visited.
Really? Where you come from, sir?
Korea.
Korea?
Yeah. Oh my god, look at the size. It's crazy.
아.
아, 이게 여기서 보는 view였구나. 진짜 어마어마하네.
네, 가는 길입니다.
야, <laughs> 아니 무슨 호텔을 뭐 배를 타고 가, 차를 타고 가.
대박이다.
아, 진짜 크긴 해. 엄청 커 진짜. Each building, how many rooms?
Uh, for the deluxe or the the whole?
Just the whole.
four hundred seventy-five.
Hundred, four hundred seventy-five.
four hundred. Yeah.
사백칠십오 개.
사백칠십. 신발 벗고 가야 되는데.
You just only have one bag. Uh, another bag?
Yeah, uh, another bag.
Okay.
I have another bag.
Yeah, I think my team's still on the way to bring your bag.
Mm-hmm. Yep. 오, 엄청 좋네. 이야. 오케이, great. 방이 너무 좋아. 여긴 불 못 켜나?
안 켜져, 안 켜져.
안 켜져? 불 켜는 게 없어?
어.
어.
대박이지?
와, 진짜 여기가 대박이다. 진짜 크다. 여기 완전 성이야, 성. 진짜. 너무 좋다. 와. 코랄 레스토랑. 아, 왼쪽. 이게 수영장이라고? 야, 진짜. 진짜 커. 와.
방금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야, 수영장이 뭐 이렇게 크냐?
와,
와, 어마어마하다.
방콕보다 더 큰 것 같아.
어, 저긴 바다고.
어.
야. Hello.
난리 났다.
<laughs> 하트 해줘, 하트 해줘.
우리 코리아 아트.
Nice. Excuse me?
Me, I will help you, yeah. This is video.
Thank you. Yeah, video.
사람 없는 로비. 오, 시원해. 야.
응.
음. 우와. 이게 전체가 다 호텔이야? 야, 이게 다 호텔이래. 어? 진짜 규모가 미쳤다.
진짜 저기까지야?
어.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저쪽까지 있으니까.
저쪽 맨 끝에까지?
어, 그치.
여기 여기 이것도?
와.
진짜 크다. 궁전을 만들었어.
어.
네, 궁전을. 우리 숙소는 어디 있을까?
엄청 크네. 저기까지도 있어? 한 거. 빵도 있다는 거. 에그 베네딕트도 있고. 자, 내가 왔었던 호텔 조식 중에 제일 가지수도 많고 엄청 크고, 아직 맛은 안 봤지만 당연히 있겠지. 어, 당연히 있겠지. 아씨, 뭐부터 먹지? 음, 너무 맛있어. 맛있다. 아, 예기치 않게 인도네시아에서 응? 도사를 응? 먹게 됐습니다. 음, 추억의 음식, 소울푸드죠? 어? 여기 아, 망고 처트니, 민트 처트니. 요거는 이제 아 기억이 안 나. 매운 소스인데 난 요 두 개를 참 좋아하거든.
음.
그리고 요거, 아, 나 이거 이름을 까먹었어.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 얼마나 지났다고.
근데 딱 들으면 아 맞다 그거 할 거야. 응. 응? 아침마다 먹었던, 응? 이들리랑 도사는 이게 잘 안 줬거든. 이들리랑 짜파티랑. 응. 음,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음, 음, 어, 이 맛이야.
별로 왜 그래?
아휴, 배 터지게 잘 먹었다.
이제 아홉 시 반에 그 singing bowl로 하는 그 뭐야, 힐링 프로그램? 음, sound therapy 프로그램 있다고 하는데 그거 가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좀 앉아 어, 커피도 좀 마시고 과일 좀 먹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닷가까지 한번 가보자. 진짜 수영장 이제 개, 개시해야지.
이게 서비스로 주시다.
아니야, 여기 다 있어. 여기 칵테일류, 칵테일류 다 있고. 왜 나는 거지?
사진 진짜 잘 나오겠다.
그러게.
음. 너무 예쁜데 배경이?
음, 와. 우와. 이야. <laughs> 멋있어, view가. 끝내주고요. 음, 또 있어. 확실히 커. 저기도 사진 찍기 좋겠다. 방파제 있는 거.
아.
<clears throat> 아, 여기도 뭐 하네.
음, 음. 우와. 아, 알았어. 아, 맛있다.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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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어딨어?
어디 갔다 온다.
네, 스파 받는 것으로 한번 해봤는데, 와, 멋있다. 오.
요즘 옷도 다 달라.
우와, 야, 이거 뭐야? 오.
Be careful, yeah. Please come in.
네, thank you. Yeah.
Careful.
오, 뭐야. 엄청나구만.
You may please have a seat.
오, so many different singing bowls and musical instruments.
Welcome to the sound meditation. Now just relax your body, your muscles, and your mind, and try to be relaxed. If you fall asleep, it's okay. It means that you relax. If you feel, uh, just hear really deep every singing bowl.
발리 여행 총평의 시간. 발리 어땠습니까?
좋았습니다.
전반적인 인상. 발리에 대한 전반적인 인상. 나는 일단은 어?
현지인보다, 현지인보다 서양인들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어. 아, 외국인들이 많다. 음. 이 되게 혼돈 속에 질서가 있다.
아,
약간 베트민, 베트남이랑 또 달라. 음식 어땠어?
음. 어, 맛있어. 다 맛있어.
음식이 그러니까 약간 관광지에서 먹는 것보다 그 호텔에서 떨어졌었던 그 거기 있지.
맛있어.
그 아마리아 리조트 바로 앞에 있었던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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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거기가 진짜 맛있었어.
어.
거기 맛있었고
바비굴링 나왔어, 근데?
바비굴링 그니까 <laughs> 그건 거기 말고 아마리아 리조트 바로 앞에 걸어서 간 데 있잖아.
거기 말하는 거야? 어디? 아, 우리 그 가게, 아, 아.
어, 어, 숲에 있었던데 거기 맛있었고 뭔가 유명하다고 알려진 곳은 글쎄, 아 그러니까 호텔 추천 거기 거기는 호텔 추천은 별로였어.
숲, 숲. 음, 나도 베스트. 어, 거기는 진짜 너무, 음, 맞아.
바비굴링 되게 기대 많이 했거든.
음, 나도.
<laughs> 호텔? 묵었던 곳.
어땠어?
첫 번째 우리 갔었던 데는 거기 누사두아, 아, 누사 렘봉안, 어.
첫 번째가 저기 누사 렘봉, 아 렘봉 아니었잖아. 거기는 뭐 view 때문에 갔었고 솔직히.
자는 건 나쁘지 않아.
자는 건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침대가 좋았어.
어, 응,
침대는 다 괜찮았어. 좀 근데 좀 밤엔 좀 습하더라. 그러니까 날 그 뭐냐 온도가 높진 않은데 습했어.
어,
좀 아침 되니까.
어, 어,
여기 이제 ginger tea. 네가 마셨던 거 아까.
어.
응.
This is tamarind candy
응, 타마린이야?
응.
and cinnamon.
시원, 시놈. Activity 어땠어요? 일단은 저기 차례차례 따지고 보면 저기 스노클링, manta ray 스노클링.
만족.
나는 넘, 난 넘버원, 난 넘버원.
별 다섯 개. 나 별 다섯 개.
그냥 별 다섯 개 진짜.
재밌었어.
이게 우리, 음, 그리고 우리가 되게 운이 좋았다고 하잖아.
보기 힘든 가오리를 봤어. 응.
아, 진짜 그거는 어디 가서도 못 보는 거니까.
그럼.
발리에 꼭 추천. 음, 발리면 그거 추천할게.
응.